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어, 왼쪽에 보시는 어, 도면이 하나 보이시죠? 얘는 사실 컴퓨터 응용 선반 기능사의 선반 가공 작업하는 예, 공개도면 삼십 번에 해당하는 도면입니다. 이거는 큐넷에서 제공하고 있는 도면인데, 여기서 이제 일 번 축 부품에 대해서 우리가 캐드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축 관련된 이제 좀 요청이 있어서 요거 그림을 그릴 거고, 그 다음에 좀 특기사항들 몇 가지 중에 대표적으로는 엠 이십사의 피치 일 점 오짜리의 미터 가는 나사 부분입니다. 네, 요거는 실제로 규격집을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뭐, 뭐 엠 이십사의 피치가 일 점 오일 때는 미터 가는 나사고요. 이때는 이게 수나사잖아요. 볼지름은 이십이 점 삼칠육으로 뭐 제도해야 되는 뭐 요런 게 있긴 합니다. 뭐 요건 그렇고, 요거에 있는 표에 있는 어떤 치수에 따라서 도면을, 예, 그릴 생, 아, 그릴 예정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도면 한번 그려보도록 하고, 예, 주소 내용이 좀 있네요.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알 일, 모따기는 씨 일, 그러니까 씨 원, 알 원, 알 원, 씨 원, 씨 원, 알 원, 일, 일이다, 그죠? 도면상에서 C에 해당하는 부분이, 요, 아, 여기 써있네, 그죠? 써있으면 그냥 이거 따라가면 되는데, 어, C가, 아, 제가 보기엔 이게 다 C가 없네. 다 R이네, 그죠? 이거 알 일, 알 일, 여기 알 일 점 오, 여기도 알 일 같고, 여기는, 아, 여기 씨 일 점 오, 씨 일은 없는 것 같네요. 음, 도면상에. 어, 그렇죠? 씨 일은 없는 부분 같아요. 다 R만 있네요. 자, 그러면 그거 확인했으니까 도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좀 만들어 놓은 거고요. 자, X라인, 이게 축이죠, 여러분. 축 그리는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왜 위아래가 대칭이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위쪽만 그려서 밑으로 밀어하면 금방 끝나는 거죠. 맞죠? 맞습니다. X라인, <clears throat> X라인 치시고요. 어, 앞부분 뒤에서부터 그림을 그릴까요? 클릭해서 수직 수평선 그리고, 여기 원점을 여기 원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쭉 그리면서 앞으로 나가면 되겠죠. 치수 맞춰서 그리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offset으로 여기 사이의 거리는 십오, 오, 삼십사라는 숫자 보이죠? 이거는 한꺼번에 offset을 계속하겠습니다. 오 엔터 주시고 십오 엔터 클릭하고 앞쪽으로 엔터 엔터 오 밀리미터 앞으로 엔터 엔터 삼십사 밀리미터 맨 뒤에서 맨 앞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선, 선 세 개 offset한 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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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세 개죠. 어, 이렇게 한 번에 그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어, 참고 치수로 사십구 파이고 요거는 사십일 파이다, 그죠? 여기도 사십구 파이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십구 파이, 사십일 파이, 사십구 파이. offset으로 사십구 나누기 이라고 주고 수평을 위로 엔터 엔터. 오, 그 다음에 offset을 사십일 나누기 이라고 주고 다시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요거 요거 요렇게 끊어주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됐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앞뒤로 끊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앞뒤로 끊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앞부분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그림 됐고, 그림을 완성할 때 축부품 같은 경우는 어, 세로선은 저는 trimming을 제일 마지막에 할 거예요. 얘들은 살려놓으세요. 경계선으로 써먹기 좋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사이의 거리는 어, 여기서부터 앞까지가 팔 밀리미터고 삼 밀리미터 뒤로 빼네요. 이런 건 offset 할 때 좀 조심하세요. offset으로 팔 먼저 주고요. 앞으로 빼고 엔터 엔터. 삼 밀리미터를 뒤로 빼는 겁니다. 이런 것들 치수를 좀 잘 봐가면서 해야 돼요. 실수를 좀 되게 많이 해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여기 있는 거 치수를 다 똑같이 그렸는데 결국 다 그리고 나니까 이게 구십오 밀리미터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딘가 하나가 중첩되거나 덜 그렸다는 소리예요. 팔 밀리미터 갔다가 뒤로 삼 밀리미터 뺀 겁니다. 여기는. 지름은 여기 보니까 사십일 파이가 있고 삼십팔 파이가 보인다. 그죠? 자, offset으로 사십일 나누기 이라고 주고 수평을 위로 됐죠? 트림으로 요거 요거 경계 잡고 엔터 끊어주면 되고, 자, 그 다음 경계 요거 삼 밀리미터에 해당하는 부분은 어, 삼 밀리미터는 경사진 부분이네요. 요거 삼십팔 밀리미터 offset에 삼십팔 나누기 이라고 주시면 됩니다. 클릭해서 위로 보내고 라인 L 엔터 치시고 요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요 부분 만든 거예요. 그리고 트림으로 경계 잡고 뒷부분만 그리시고 앞부분은 요거를 요거, 요 부분이죠. 요건 써먹어야 되는 선이고요. offset으로 오 밀리미터 주시고 앞으로 빼겠습니다. 오 밀리미터는 얘입니다. 자, 트림으로 경계 잡으시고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자, 우리 어디까지 왔습니까? 여기까지 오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밀리미터 갔다가 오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뒤로네요. offset으로 이십일 밀리미터를 갔다가 엔터 엔터 오 밀리미터를 뒤로 빼고 엔터 엔터 팔 밀리미터도 뒤로 뺍니다. 자, 여기에 해당하는 지름은 삼십이 파이가 있습니다. 맞죠? offset에 삼십이 나누기 이라고 주고 수평을 위로. 자, 트림으로 경계 잡고 지우고 또 트림으로 경계 잡고 지워주시면 되겠죠. 삼십이 파이. 자, 여기 R진 부분 보이십니까? 알 이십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원호가 요렇게 아크가 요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자, 아크 명령어는 A라고 합니다. A 엔터 치고 요거 클릭하는 순서가 좀 있어요. 그냥 제가 틀린 방식 해볼게요. 앞에 클릭해 놓고 E 엔터 여기 클릭하면 볼록하게 나와요. 볼록한 거 아니죠? 오목한 거죠. 오목은 항상 반시계로 돌아간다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시작점을 여기로 해야 돼요. A 엔터, 시작점 클릭, E 엔터, 끝점이라고 선언해주고 끝점 찍어주고, 그리고 반드시 반경값 줄 거니까 R이라고 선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경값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보여야 돼요. 그림이 이십이라고 주시면 알 이십일 길어집니다. 트림으로 요 사이를 트리밍해 주시면 되겠죠. 이상 없고 컨트롤 S 저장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름이 이십칠 파이고 십사 밀리미터네요. offset으로 십사라고 주고 앞으로 N, offset으로 이십칠 나누기 이라고 주고 수평을 위로 보냅니다. 트림으로 경계 잡고 엔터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고, 여기 앞부분은 나사의 틈새라고 하는 부분으로 있고요. 여기는 치수가 사 밀리미터고 십육 밀리미터다, 그죠? 거의 끝나가네요. offset으로 사라고 한번 주고 offset으로 십육을 다시 제자리에서 십육 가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엠 이십사니까 이십사 파이라고 일단 생각해서 offset으로 이십사 나누기 이라고 주고 요거 일단 하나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나사의 틈새 부분 지름은 십구 파이입니다. offset에 십구 나누기 이라고 주고 수평을 위로 보내고 trim 이용하셔서 요거 사이 끊어주고 앞뒤로 빼주시면 되겠죠. 요거 eraser 지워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S 저장해주고 나사의 틈새 부분 됐고 앞부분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 좀 더 trim으로 여기 완성됐고요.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여기는 엠 이십사의 피치가 일 점 오죠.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굵은 외형선이 있고 가는 시선 보이는데 요 바깥쪽이 수나사의 바깥지름이고 여기는 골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골지름은 가는 시선 그린 거예요. 그 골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 아까 최초에 설명했던 요 부분이에요. 수나사의 골지름은 이십이 점 삼칠육이라는 거, 이십이 점 삼칠육, 이십이 점 삼칠육입니다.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이 점 삼칠육 파이라는 소리예요. offset으로 이십이만 삼천칠십육, 아, 이십, 아, 이만 이천삼백칠십육이라고 합니다. 아까 이십이 점 삼칠육이라고 했지만 offset은 나누기가 소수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분자 분모에다가 각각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천씩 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누기 하는 분모도 이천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엔터 치시고 수평을 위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상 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 C가 일 점, 자, 그럼 이건 끝난 거라서 C가 일 점 오가 있으니까 chamfer 이용해서요. 이 엔터 일 점 오라고 엔터 두 번 주고 이렇게 끊어내시면 되고요. trim으로 요거 지워주시고 앞뒤로 요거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 도면에서 이제 요거 한번 검도를 해야 되는데 어, 좀 복잡해 보이지만 별거 아니에요. 트리, 어, 디엘, 디엘아이 수직 수평치수 가셔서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구십팔이 나오는지 반드시 보셔야 돼요. 이거 구십오나 구십육 혹은 뭐 백이 이렇게 나와버리면 어딘가 내가 선을 잘못 그린 거예요. 그래서 꼭 이런 거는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놓고 이제 이어서 계속 작업 진행하시면 돼요. X라인 이용해서 모타기 끝나는 선에다가 선 하나 붙여주고요. trim으로 경계선 잡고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죠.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자, 얘는 어떤 선이라 그랬습니까? 아까 골지름은 가는 실선이어야 된다 그랬죠. 요거 가는 실선 바꿔주시면 돼요. 컨트롤 S 저장해주고 이상 없고 trim으로 여기 끊어주면 되고요. 자, 여기 씨 일 점 오라고 돼 있죠. chamfer, D 엔터 일 점 오 어, 들어가 있으니까 일 점 오 주시고 X라인으로 C 끝나는 혹은 시작되는 부분에서 넣어주고 trim으로 예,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뒷부분은 보면 여기는 여기 좀 잘 보십시오. 여기 조금 확대가 필요하네요. 요거 알 일입니다. F 엔터, R 엔터 일, 이라고 주고 요거 알 일이죠. 먼저 저장하고 자, trim, trim으로 요거 지워주고요. 그 다음 여기도 F 엔터, 요건 일 점 오라고 써 있으니까 이거는 어, 따라가야 됩니다. F N, 아이고, 이거 F 엔터, R 엔터 일 점 오라고 주고 얘는 일 점 오로 가셔야 되죠. 그 다음 또 trim으로 요거 지우고 여기는 잘 보세요. 여기 올록 볼록 돼 있죠. 올, 볼록하고 오목하게 돼 있죠. 이거 다 R 얼마라고요? 일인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근데 주의할 점이 있네요. 밑에다가 이거 fillet을 줘버리면 밑에선 다 날아갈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제 생각에는, 어, 일단은 fillet으로 일이라고 F Enter R Enter 일, 아이고, F Enter R Enter 일, 이라고 주고 먼저 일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F Enter 여기 자르기라고 하는 T로 들어가서 자르지 않기를 선언하고 R 일, 이라고 주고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trim으로 요거를 요렇게 한번 찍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trimming을 나중에 되셨죠? 일단 trim으로 경계 잡고 지워주고 chamfer D enter 이 엔터 엔터 끊어주고 어, 요것도 trimming이 지금 다 안 돼버렸네. 왜냐? 아까 자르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컨트롤 Z chamfer 자르기 T 엔터 자르기로 선언해주고 D 엔터 이라고 주고 엔터 엔터 얘를 주고요. X라인 이용하셔서 선 이어주시면 됩니다. trim으로 요거 지워주시면 되겠죠. 컨트롤 S로 저장해주시고 형상적으로 이상이 없으면 mirror 진행할 겁니다. 자, 그래서 mirror를 하기 전에 형상 이상 없는지, R값 제대로 줬는지, 선이 부족한 거 없는지, 끊어졌는지, 뭐 지나쳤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C 사십일 파이, 알알 경사, 알 일 점 오 오목하게 원, 원호로 그렸고요. chamfer 일 점 오, 그 다음에 엠 이십사의 피치 일 점 오였죠. 그 다음에 여기 있고 형상은 뭐 이상 없이 다 그렸네요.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가늘실선이어야 되는 부분이 골지름이라고 그랬죠. 이만큼 잡으시고 mirror 이용해서 여기 찍고 여기 주시, 찍어주시면 반대도 만들어줍니다. trim 기능 이용하셔서 끊어주고 끊어주고, 자, 나머지 일들은 다 이제 끊어주는 일들이겠다. 그죠? 맞아요. 끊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별거 아니지만 이, 이 원호 있는 부분 바깥쪽에 삐져나온 선을 지울 때 trim해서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를 지우면 다 지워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원이라고 하는 이 기준으로 가상의 원 안에서만 지워지는 거고 바깥쪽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trimming 할 때는 그냥 이 수평선 기준으로 trimming 해주시면 깔끔하게 다 지워져요. 뭐 별거 아니지만 알아놓으시면 좋습니다. trim으로, 뭐 trim으로 지우고 여기도 트림, trim으로 지우고 trim으로 지우고 trim으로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자, 브레이크 명령 이용하셔서 앞뒤로 끊어주시면 형상이 다 그림을 그려지겠죠. Eraser 지우고 eraser 지우고. 자, move 기능 이용하셔서 조금 당겨 놓고요. 중심선은 중심, 어, 중심선, 중심은 중심선이어야 되니까 일 점 세 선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형상은 이렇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어, 되셨죠? 사실 뭐 어려운 그림은 사실 제가 보기에는 좀 아닌 것 같긴 합니다만, 치수는 이번 시간 좀 생략할 겁니다. 어, 생략할 거예요. 어, 되셨죠? 형상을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잠깐만요. 브레이크로 조금만 더 끊어주면 조금 더 정갈해 보이겠다. 그죠? 자, 도면은 중심 move 기능 이용해서 중심 약간 밑에 내려주시는 게 조금 더 안정감이 있을 수 있어요.
조금만 더 밑으로. 그래야지 조금 안정감 있게 보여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되셨나요? 자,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구독자 요청 강의고, 왼쪽에 보시는 컴퓨터 응용 선반 기능사의 공개도면 삼십 번에 해당하는 일 번 축부품에 대해서 어, 캐드를 이용해서 도면을 좀 그렸고, 여기는 미터 가는 나사 엠 이십사 피치 일 점 오짜리 가는 나사 규격지 보고 어, 바깥지름 골지름, 특히나 골지름에 해당하는 부분 어, 이십이 점 삼칠육이었나요? 그런 부분도 있었으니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알 이십으로 원호 그리는 부분 있었죠? 이런 부분. 그리고 좀 중요한 내용 중에 주소 내용이 있습니다. 주소 내용은 도면에 공통된 부분들은 다 주소 내용을 좀 보고 가는 거고요. 도시되고 지시 없다는 말은 도면에 표시는 됐지만 지시가 없다는 것, 즉 이런 것들이죠. 지금 도면에 표시된 것 중에 알 일 점 오는 표시가 됐죠. 그런데 여기 R 잡힌 것들은 표시가 안 돼 있죠. 맞아요. 이런 부분들이 바로 도시되고 지시 없는 R 필렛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음, 좀 이렇게 아, 라운드라고 돼 있네요. 뭐 라운드라는 말을 쓰긴 하는데 보통은 필렛과 라운드, 라운드라고 하면 어, 라운드라고 하면 보통은 볼록한 R이고요. 필렛은 오목한 R이라고 좀 이해를 사실은 해야 돼요. 좀 구분을 하자면 중요한 부분인 것 같긴 한데 구분을 잘 안 해서 잘 안 쓰더라고요, 사람들은. 라운드는 볼록한 R이고요. 필렛이 오목한 R이에요. 원칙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어쨌든 뭐 이 도면은 뭐 라운드라고 표기되어 있으니까 볼록, 올록볼록한 건 다 그냥 알 일로 잡아주셔도 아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되셨죠? 자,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